학생들의 물 안전을 위해 경기도교육청은 실시간 수돗물 수질 측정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정수 여부를 판단하기에 앞서 먼저 정확하게 측정하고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데에 초점을 둔 정책입니다. 이 의미 있는 사업에 파장초등학교가 참여했고, 학교는 학생들이 사용하는 모든 수돗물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관리하기 위해 BLOS 설치를 결정했습니다. 그 결과 현재 파장초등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마시는 물은 물론 급식에 사용되는 물과 손을 씻는 생활용수까지 학교 내에서 사용되는 모든 물이 실시간으로 측정되고 관리되고 있습니다. 블로스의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언제든 학교 전체의 수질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상 징후가 감지될 경우에는 긴급 정수 시스템이 즉시 가동되어 문제가 커지기 전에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물까지 책임지는 이러한 관리 체계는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선택이었으며, 경기도 교육청과 파장초등학교가 학생들을 진심으로 생각하며 내린 결정의 결과입니다.